요즘 너 진짜 멋있어졌어. 근데 너무 바쁜 거 아냐? 좀 쉬어가면서 해. 혹은 넌 진짜 대단해. 나랑은 너무 달라서 질투날 정도야. 칭찬 같은데 묘하게 피곤해지는 말들. 이런 말 한 번쯤 들어본 적 있으시죠? 겉으로는 분명 나를 위하는 말처럼 들리는데 듣고 나면 괜히 기분이 이상합니다. 고맙다고 해야 할 것 같은데 속은 무겁고 어깨는 더 짓눌리는 기분. 칭찬이 왜 나를 피곤하게 만들까요? 그 말 뒤에 어떤 기대, 혹은 비교, 아니면 은근한 통제가 숨어 있는 걸까요? 그럴 때마다 우리는 생각합니다. 내가 너무 예민한 걸까? 그 사람이 일부러 그런 건 아니겠지. 하지만 분명한 건 그런 말 뒤에는 알 수 없는 거리감과 피로감이 함께 따라온다는 거죠. 오늘 이야기할 철학자는 고대 스토아 철학자 에픽테토스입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외부의 말과 행동은 내가 통제할 수 없지만 그것에 대한 내 반응은 내가 선택할 수 있다. 우리는 모든 관계를 끊을 수도 없고 모든 말을 막을 수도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를 피곤하게 만드는 관계와 그로부터 나를 지키는 철학은 가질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방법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에픽테토스는 노예 출신이었지만 가장 자유로운 철학자였습니다. 그가 스토아 철학에서 강조한 가장 핵심적인 개념은 바로 통제의 이분법입니다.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과 통제할 수 없는 것을 구분하라. 내 감정, 내 생각, 내 선택은 내가 통제할 수 있지만 남의 말, 남의 행동, 남의 감정은 통제할 수 없다. 이 철학은 단순해 보이지만 실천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우리는 매일 누군가의 말 한마디, 태도 하나에 감정이 크게 요동치죠. 특히 칭찬이라는 포장 안에 숨어있는 미묘한 공격은 더 그렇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이중 메시지 double bind라고 부릅니다. 표면적으로는 긍정적인 표현인데 그 안에는 모순된 감정이나 기대가 숨어 있습니다. 넌 너무 잘하는데 그만큼 책임도 져야지. 요즘 내가 너무 멀어진 것 같아. 예전처럼 날 챙겨줘. 이런 말들은 겉으론 관심이고 애정처럼 들리지만 실상은 상대가 내 에너지를 조종하려는 시도일 수 있습니다. 칭찬이 피곤하게 느껴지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 말 안에 나를 위한 배려가 아니라 상대의 기대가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에픽테토스는 이런 상황에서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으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내가 책임져야 할 것인가? 아니면 그냥 바람이 스치는 소리일 뿐인가? 우리가 모두 외면하기 힘든 이중 메시지 앞에서 이 철학은 거리를 두는 기준점을 우리에게 선물해 줍니다. 회사에서 이런 일이 있었죠. 팀장님이 요즘 일 잘하네. 기대가 크다고 말합니다. 칭찬이지만 곧 이어지는 건 늘어난 업무와 책임감. 혹은 친구가 이렇게 말합니다. 넌 진짜 열심히 살아. 근데 가끔은 나랑 좀 놀자.
괜찮은 말 같지만 그 뒤에는 은근한 죄책감을 심는 뉘앙스가 숨어 있습니다. 이런 말들은 사실 관계를 유지하고자 하는 방식의 감정적 통제일 수 있습니다. 상대는 의도하지 않았을 수도 있지만 그 말은 나의 삶의 리듬에 간섭합니다. 우리의 뇌는 감정에 민감합니다. 그 말이 의도적인지 아닌지를 따지기 전에 먼저 피로감을 느끼고 방어 모드로 전환합니다. 그래서 칭찬인데 왜 이렇게 피곤하지? 라는 감정이 생기는 겁니다. 이런 경험이 반복되면 사람을 만나는 일이 두려워지고 관계에서 거리를 두는 것이 아니라 아예 도망치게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회피가 아니라 의식적인 거리두기를 배워야 합니다. 에픽테토스는 이런 순간에 나 자신에게 물으라고 했습니다. 이 관계는 나를 성장시키는가, 아니면 나를 소비시키는가? 만약 당신이 지금 칭찬을 들었는데 마음이 무거워졌다면 그건 아마도 말보다 의도에 더 민감하게 반응한 당신의 직감이 작동한 것일 겁니다. 그렇다면 이런 관계와 말들로부터 우리는 어떻게 나를 지킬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말의 내용보다 나의 반응을 먼저 살핍니다. 상대가 어떤 말을 하든 그것이 내 감정을 요동치게 했다면 그 감정을 외면하지 말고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왜 이 말이 나를 불편하게 했지? 정말 고마운 말인가? 아니면 책임을 떠넘기는 말인가? 두 번째, 감정적 동조를 하지 않는 연습을 합니다. 상대가 감정을 담아 말할 때 그 감정에 무조건 반응하지 않고 마음속으로는 한 걸음 물러나 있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그렇구나. 그렇게 느낄 수도 있겠네. 이 정도로 응답하는 연습부터 시작해보세요. 세 번째, 적당한 거리를 명확하게 표현합니다. 고마워. 근데 지금은 내가 좀 여유가 없어서 그건 힘들 것 같아. 그 말 고맙게 들을게. 그런데 내가 그 기대를 다 맞추기는 어려울 수도 있어. 이렇게 말하면 상대도 당신이 어디까지 허용 가능한지 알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당신 스스로에게 나는 무례하지 않지만 내 삶을 지킬 권리가 있다고 말해보세요. 이 말은 에픽테토스가 우리에게 남긴 가장 강력한 자기 방어 철학이기도 합니다. 칭찬은 선물 같지만 때때로 감정의 채무를 만들어냅니다. 그 말이 나를 위하는 말인지 나를 조종하려는 말인지는 듣는 나만이 가장 정확히 압니다. 에픽테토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누군가 너를 평가하려 한다면 그건 그들의 자유다. 하지만 너는 그 평가를 받아들이지 않을 자유가 있다. 우리는 그 자유를 연습하지 않아 왔습니다. 늘 좋은 사람이 되려고, 다 맞춰주려고, 예민하다는 소리 듣기 싫어서. 하지만 진짜 좋은 사람은 자신의 감정과 경계를 지키는 사람입니다. 누군가의 칭찬에 지쳤다면 당신은 이미 그 관계에서 너무 많은 걸 감내해온 사람일지도 모릅니다. 이제는 의도적인 거리두기가 필요한 순간입니다. 칭찬에도 피로가 담길 수 있다는 걸 안 이상 우리는 그 피로에 응답하는 방식도 달라질 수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우리 사회는 좋은 사람에 대한 집착이 강합니다. 좋은 사람은 무례하지 않아야 하고, 좋은 사람은 예의 바르게 응대해야 하고, 좋은 사람은 칭찬을 들으면 기꺼이 웃어야 한다는 보이지 않는 규칙이 있죠. 하지만 이런 규칙은 종종 나의 피로를 정당화하지 못합니다.
나는 피곤한데도 상대는 좋은 말을 했잖아 라는 생각 때문에 나의 불편함을 감히 말하지 못합니다. 에픽테토스는 이럴 때 진짜 나의 자유는 무엇인가? 를 자문하라고 합니다. 우리는 모든 말을 받아들이지 않아도 됩니다. 심지어 그게 칭찬이라는 형태를 하고 있어도 말이죠. 칭찬은 감정의 빚이 아닙니다. 누군가가 당신에게 너 진짜 멋있다고 말한 뒤 그래서 넌 더 잘해야 해, 그래서 넌 쉬면 안 돼, 그래서 너는 항상 그렇게 있어야 해라고 말한다면 그건 더 이상 칭찬이 아니라 기대의 포장지를 씌운 감정의 청구서일 뿐입니다. 그렇기에 당신은 거절할 수 있어야 합니다. 아름다운 말 속에 숨어든 피로한 시선을, 상냥한 태도에 숨겨진 조종을 철학자들이 반복해서 강조하는 건 이것입니다. 내가 어디까지 받아들일지 결정할 수 있는 사람은 나뿐이다. 그 누구도 당신의 감정에 사인할 수 없습니다. 당신이 감정의 주인이기 때문입니다. 자기 감정과 친해지는 법. 그렇다면 이런 감정의 피로에서 벗어나기 위해선 먼저 내 감정과 친해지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우리는 너무 자주 내 감정을 해석하거나 평가합니다. 내가 왜 이 말에 화가 났지? 내가 예민한가? 너무 오버하는 걸까? 이런 질문은 감정을 있는 그대로 느끼지 못하게 만듭니다. 감정의 해석이 붙는 순간 우리는 다시 관계 속 역할에 갇히게 되죠. 에픽테토스의 철학은 이렇게 제안합니다. 감정은 정답을 요구하지 않는다. 단지 감정은 신호일 뿐이다. 신호를 무시하면 나중에 그것은 통제 불가능한 감정 폭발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하지만 그 신호를 받아들이고 인정하면 우리는 그 감정에 끌려가지 않고 스스로를 붙잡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의 칭찬에 피곤함을 느꼈다면 그걸 감추지 말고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나는 지금 에너지를 보호하고 싶어서 피곤함을 느끼는구나. 나는 지금 그 말에 내가 소비되는 느낌을 받았구나. 이렇게 감정을 기록하듯 관찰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 연습은 점점 내 감정의 경계를 명확하게 해줍니다. 그 경계 위에 서게 되면 우리는 더 이상 예민한 사람이 아니라 스스로의 삶을 존중하는 사람이 됩니다. 관계는 거리를 정하는 기술이다. 결국 모든 인간관계는 거리의 기술입니다. 가까운 사람일수록 더 조심해야 하고 멀어진 사람일수록 오히려 적절한 말 한마디가 더 따뜻할 수 있습니다. 에픽테토스는 좋은 삶이란 자기 자신으로부터 멀어지지 않는 삶이라고 말합니다. 남에게 가까워지기 위해 나로부터 멀어진다면 그건 결국 외로움 속의 소속일 뿐입니다. 그러니 가끔은 이렇게 되뇌어 보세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 관계는 나를 지켜주는가, 아니면 나를 잃게 하는가. 우리는 모든 관계를 잘할 수 없습니다. 모든 사람과 가까워질 수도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할 수 있는 건 내 감정의 경계를 지키는 일입니다. 칭찬이든 충고든 그 말에 반응하기 전에 한 번 더 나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그게 바로 우리를 피로하게 만드는 관계에서 우아하게 벗어나는 방법입니다. 우리는 자주 관계에서 계속해야 한다는 강박을 느낍니다. 잘 지내야 하고 웃어야 하고 좋은 말을 해야 하고 무언가 꺼림칙해도 괜찮아라는 말로 넘겨야 할 것 같죠.
하지만 진짜 관계는 계속하는 것이 아니라 멈추는 법을 아는 것입니다. 당신을 칭찬하지만 동시에 피곤하게 만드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과의 관계를 잠시 멈춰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요즘 나한테 집중하고 싶어서 연락을 줄이고 있어. 요즘은 혼자 있는 시간이 더 필요해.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용기, 바로 그게 성숙한 거리두기의 시작입니다. 에픽테토스는 말합니다. 너의 몫이 아닌 감정에는 책임지지 마라. 상대의 감정, 기대, 시선, 태도. 이 모든 것을 다 받아 안으려 하지 마세요. 내가 하지 않은 말에 상처받았다면 그건 그 사람의 마음에 일어난 일입니다. 당신의 책임은 아닙니다. 물론 누군가의 기대를 거절하는 건 불편합니다. 특히 상대가 좋은 사람일수록, 칭찬을 앞세운 사람일수록 거절이 더 미안하게 느껴질 수도 있죠. 하지만 기억하세요. 착한 마음은 나를 지키는 마음보다 먼저 와선 안 됩니다. 착한 척이 나를 아프게 한다면 그건 결국 누구에게도 선하지 않은 길이 됩니다. 건강한 거리두기는 관계의 리듬을 만든다. 모든 관계에는 리듬이 필요합니다. 가까워졌다가 멀어졌다가, 함께 있다가 떨어졌다가, 그 리듬이 없다면 관계는 지치고 맙니다. 에픽테토스의 철학은 단순하지만 강력합니다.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과 통제할 수 없는 것을 구분하라. 상대의 태도는 내가 통제할 수 없습니다. 상대의 감정도 말투도 말 뒤의 진심도 내가 바꿀 수 없죠. 하지만 내가 그 말에 어떻게 반응할지는 온전히 내 선택의 몫입니다. 상대가 넌 참 대단해, 그래서 넌 더 할 수 있어 라고 말할 때 당신이 진짜 느끼는 감정이 응원이 아니라 압박이라면 당신은 그 감정을 외면하지 말고 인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고마워. 그런데 나는 지금 쉬어야 할 시간이야. 내 말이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 있어. 난 나의 속도로 가고 싶어. 이런 말이 처음엔 어색하고 미안할 수 있지만 그렇게 한번 말해보는 순간부터 당신은 관계 안에서 진짜 나로 존재하기 시작합니다. 좋은 사람보다 진짜 사람으로 살기. 이제 묻고 싶습니다. 당신은 좋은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나요? 아니면 진짜 당신으로 존재하고 싶나요? 에픽테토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외부의 인정을 버려야 비로소 내가 자유로워진다. 많은 사람들이 관계에서 피곤함을 느끼는 이유는 남의 시선 속에서 자신을 살기 때문입니다. 칭찬이든 기대든 격려든 그 안에 남의 기대를 맞춰야 한다는 압박이 들어있을 때 우리는 칭찬마저도 피곤하게 느끼게 되죠. 그러니 이제는 결심하세요. 나는 괜찮은 사람이 아니라 나를 아끼는 사람이 되겠다고. 그게 바로 당신의 삶에 진짜 품격을 더하는 방법입니다.